안녕하세요. 오름부동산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상남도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한 이쁜 전원주택을 짓고 살기 좋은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는 남동향이어서 햇살이 잘 드는 곳이었으며 주변으로는 푸른 산이 있어 공기가 맑고 좋았습니다. 또한 앞으로 하천이 있어 여름에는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곳으로 보이네요. 해당 토지는 마을과 가까운 위치여서 기반시설 설치 및 편의시설 이용에 불편함이 없어 보였으며 토지까지 진입도로 또한 아스팔트 도로로 잘 포장되어 있었기에 차량 진입에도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배산임수의 조건을 다 갖춘 풍수지리적으로 좋은 명당자리여서인지 이미 주변으로는 이쁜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토지의 총면적은 332평이며 총 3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목은 전과 답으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기에 토지 효율성이 좋은 토지이므로 이쁜 전원주택을 넓게 짓고 살기 좋아 보이며 정원과 텃밭을 가꾸기에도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춘 곳으로 보입니다. 또한 무안면은 밀양 시내와 비교적 가까운 거리여서 접근성이 좋은 곳으로 보이며 주말 세컨하우스 및 이쁜 농막을 이용한 주말 농장용 토지를 찾는 분들에게도 좋은 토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토지 및 가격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밀양시 무안면입니다. 지목은 전과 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면적은 332평입니다. 총 3필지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 효율성이 좋은 곳이기에 건축을 하기 좋은 입지 조건으로 보이며 해당 토지까지 도로가 잘 포장되어 있고 도로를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평당 50만원입니다. 여유로운 전원생활이 가능한 배산임수의 좋은 입지 조건의 토지를 찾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곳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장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앞으로는 하천이 있고 뒤로는 시원한 숲이 있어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곳이기에 가족 및 지인들을 초대하기에도 좋은 장소가 아닌가 생각되네요.